예, 천재 정사열 1과입니다. 중학교 2학년이죠? 여러분들, 그쵸? 중학교 2학년 천재 정사열 1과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내신 대비라는 걸 처음 해보는 거니까 내가 미리 설명을 좀 할게요. 어떻게 내신 대비를 하는 게 기본이 되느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지금 오늘 이 처음 공부하는 첫 페이지입니다. 모든 영어 교과서는요, 그 교과서 단원별 학습 목표가 있어요. 어떻게 목표가 있느냐. 먼저 제일 첫 번째로 의사소통 기능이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회화라고 하죠. 회화적 기능을 테스트합니다. 회화적 기능에서 반드시 익혀야 되는 표현들이 있고요. 그 표현을 설명을 해주죠. 이렇게 여기서는 1단원에서 이렇게 두 개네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해석해내는 능력, 그 다음에 어휘 같은 것들을 공부를 합니다. 이런 것들은 어디에서 등장을 하느냐? 우리가 흔히 본문이라 그러죠. Reading. 본문을 보고 해석하는 능력, 어휘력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사고력까지요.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여러분들 맨날 죽어라고 얘기 듣는 그 문법이라는 거 들어본 적 있죠? 그런 어떤 문법적인 파트를 공부를 하셔서 그거 테스트를 볼 건데 그거는 이 본문 안에 녹여냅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로 정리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첫 번째 페이지에서 나와 있는, 이제 보시면 첫 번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여기 나와 있는 의사소통 능력, 의사소통 기능 이런 표현과 그 다음 언어 형식에 이렇게 아예 나와 있죠. 투부정사, 형용사적용법, 접속사 이런 말들이 아, 일과에선 시험 문제에 이런 것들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독해를 보세요. 그리고 선생님 미리 얘기하는 건데 아, 이런 것들을 낼 수 있는 거군요가 아닙니다. 내야 돼요. 선생님들은 이런 것들 시험 문제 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걸 평가하는 게 바로 여러분들이 보는 지필고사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다가 아니라 나와야 되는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나온다라고 이해하시면 차라리 좀 더 쉬워지겠죠. 예, 일단은 하나씩 보도록 하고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페이지. 의사소통 기능 첫 번째 의견 묻기입니다. 문장 한번 읽어보죠. What do you think of this diary? 그랬습니다. What do you think of 라는 표현은요, 뭐뭇에 대하여, 뭐뭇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라는 표현이에요. What do you think of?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외우셔야 되는 표현이에요. 한번 입으로 따라 읽어보세요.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한 번 더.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예. 그 다음입니다. 두 번째. I can't wait. 일단 여기까지만 해석하면 무슨 뜻입니까? 나는 기다릴 수가 없답니다.
없다.
Wait는 기다리다라는 뜻이고 can't는 할 수 없다니까 나는 기다릴 수가 없다예요. 그런데 이 I can't wait for라는 표현이 for까지 집어넣으면 어떤 의미가 되느냐? 뭐뭇을 기다릴 수가 없다니까 어떻게? 정말 많이 기다려진다. 너무 많이 기대하고 있어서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라는 의미를 지닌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기다려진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실제 기다릴 수가 없다가 아니라 너무나 기다려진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주어인 I까지 집어넣어서 같이 한번 읽어보죠. I can't wait for.
I can't wait for.
I can't wait for.
I can't wait for.
나는 무엇을 정말로 기대한다라는 의미로 쓰는 말이었습니다. 예, 이 두 가지 표현이 이번에 시험 문제에 나와야 되는 표현들이에요. 나올 수 있다가 아니라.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이번엔 언어 형식을 볼게요. 이따가 설명을 한번 하겠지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과 이번엔 접속사 that 이 두 가지가 바로 이번 단원의 언어 형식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먼저 간단한 설명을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그래도요. 우리 to부정사의 용법들에 대해서 많이 지겹게 공부를 합니다. 뭐 명사적 용법도 있었고 우리가 오늘 공부할 형용사적 용법도 있고 부사적 용법도 있고 해요. 여기에서 오늘은 형용사적 용법만 공부를 하면 되니까 얘네들은 필요가 없겠죠. 일단은 떼놓으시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건지 볼게요. 형용사적 용법은요. 위치가 중요합니다. 바로 어디냐? 명사 뒤에 오죠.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표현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I want something to drink 그랬어요. 여러분 그냥 drink는 무슨 뜻입니까? 마시다잖아. 그쵸?
네.
나는 원한다, 무언가를 원합니다. 어떤 무언가예요?
마실.
마실 무언가죠. 그렇죠. 앞에 나와 있는 무언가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명사를 뒤따르는 to drink가 꾸미면서 뭐뭐 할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해석은 일반적으로 뭐뭐 할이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복잡하게 진행을 하면 여기다가 한 가지만 더 얹을 수 있는 게 있는데 바로 뭐냐? 네, 이렇게만 쓸게요. 지금 당장은 시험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
전치사에 유의하라고만 내가 일단 적어주긴 할 텐데 이 말은 여러분들 학교 프린트 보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교 프린트에 전치사 유무에 대해서 확인하는 그게 있는지 아닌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그거는요. 네?
학교 프린트 안 주는데?
학교에서 프린트 안 줘요?
네.
아니, 어디다
어법 프린트 안 줘요?
네.
안 준다고요?
네.
네.
야, 신기한 학교인데.
교과서 가져와요?
<laughs> 신기하다.
신기한 학교인데.
교과서 가져올까요?
예, 알아. 예, 교과서 당연히 있겠지. 예, 전치사에 유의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뭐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a chair, chair가 뭡니까?
의자.
음,
여러분들, 앉다가 영어는 뭡니까?
시.
sit이죠. A chair to sit 했습니다. 앉을 의자, 해석이 됩니까? 안 됩니까? 해석은 잘 됩니다.
됩니다.
그런데 이 문장, 이 표현, 맞는 표현일까요? 틀린 표현일까요? 이 표현, 틀린 표현이죠. 왜 그런지 혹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음,
앉을 의자. 내가 위에 미리 얘기했죠? 전치사에 유의하라고. 여러분 보시면 우리는 아까 something to drink 하고 내가 한번 해석, 한 표현을 한번 볼게요. 우리 drink를 동사로 쓰고 something을 목적어로 써보겠습니다. 무언가를 마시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얘를 뭐뭐 를로 해석했을 때, 를로 해석했을 때 해석이 되냐고요. 무언가를 마시다. 말 되잖아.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해봐요. 얘를 을, 를로 해석해 보세요.
아니,
의자를 앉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우리는 의자를 앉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의자에
예.
예.
앉아야 되죠. 의자, 정확히 말하면 의자 위에 앉죠.
네.
네.
on이 필요합니다. 전치사 유의라는 건 이런 거예요.
음,
앞에 나와 있는 꾸밈을 받는 명사를 을, 를로 해석을 했을 때 해석이 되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을, 를로 해석했을 때 해석이 되지 않는다면 그때 뭐가 필요하다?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전치사.
하나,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 이 tool이라는 말은요, 도구라 뜻입니다. 그리고 use는 뭡니까?
사용하다.
사용하다죠. 이거를 tool to use 그랬어요. 사용할 도구. 이건 맞는 표현일까 틀린 표현일까? 도구를 사용하다 말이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그러니까 되는 표현이에요. 이해되겠죠?
네.
네.
그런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Pen to write 그랬어요. Write는 글을 쓰다죠.
네.
펜은요?
펜, 명사.
펜, 펜, 펜은 그냥 펜이죠.
네.
우리는 펜을 글을 씁니까? 펜을 가지고 글을 씁니까?
아, 가지고.
펜을 가지고.
그렇죠. 그럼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Have. 아, 네.
Have? With.
아,
펜을 가지고 with.
아, with.
어쨌든 전치사가 필요하죠.
with 머신님.
예, 전치사는 아직 모를 수 있어요. 전치사는 모를 수 있지만 얘를 을, 를로 해석했을 때 해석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게 전치사 유예요. 앞에 있는 명사 꾸미는 거를 형용사적용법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그때 얘를 을, 를로 해석했을 때 해석이 안 된다면 뭐가 필요하다? 전치사가 필요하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접속사 that인데 아주 간단 버전으로 설명해 줄게요. 접속사 that. 문장을 보시면 이런 문장 본 적 있습니까? I believe that he is honest라는 문장을 써봤습니다. Believe는 무슨 뜻입니까?
믿다.
믿다. Honest는 무슨 뜻이죠?
정직하다.
정직한이라는 뜻이었어요. He is honest는 뭐야? 그는 정직한 이다니까 그는 정직하다죠.
하다. 네. 하다.
됐어요. 이거 해석 한번 해보죠. Believe는 믿다. 나는 믿는다. 뭘 믿어요?
그가 정직하다.
그가 정직하다는 것을 믿는다.
정직하다.
여기 있는 that은 우리가 아는 that은 원래 우리가 옛날에 공부했던 that은 뭡니까? 저것이라는 뜻이죠.
네.
저것, 저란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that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해석 안 했죠.
네.
어떻게 해석했어요? 그가 정직하다는 것을 믿는다.
것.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을 했죠. 이렇게 문장에 주어, 동사, 나머지 말들이 있는 문장 앞에서 사용이 되며 뭐뭐라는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that을 바로 접속사 that이라고 부릅니다. 위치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문장 맨 앞에 쓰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동사 뒤에 나옵니다. I believe that, I think that, I know that 등등 보통 사람의 인지나 사고랑 관계되어 있는 동사 뒤에 나오는 경우가 흔하고요. 어쨌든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면서 문장에 일반적으로 동사 뒤에 쓰이는 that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이라고 부른다. 까지만 기억하면서 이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첫 번째 페이지 다시 배운 거. 너는 뭐뭐 때 어떻게 생각하니? 영어로 뭐라고요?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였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몹시 기대가 되는 표현이었습니다. 뭐 어떻게 한다고요?
I can't wait.
Can't wait for 였습니다. 찬아,
압니다, 압니다. 괜찮아요.
뭐뭐 때 어떻게 생각하니?
네? <laughs> How about you? <laughs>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였죠. 그 다음에 나는 몹시 기대된다.
아,
한번 네가 한번 해보자.
I can't wait for.
오케이, I can't wait for. 그렇지, 나는 정말 기대가 된다라는 표현이었죠. 예, 됐습니다. 이 뒤에 건 할 거 없겠네요. 넘어갑시다. 예, 이번에는 다음 여러분들 페이지로 몇 페이지냐? 여기 이 페이지 써있을 거야 아마. 그쵸?
네.
이 페이지.
보도록 합시다. 예. 그래서 원래 이거는 빈칸 문제로 나와 있는 것들인데 나는 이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제 대화문 공부하는데 같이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잠깐만요. This club looks good for you. 이 동아리는 너한테 좋아 보인다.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빈칸 채울 수 있겠죠. 우리 뭐였습니까?
What do you think?
오케이, 펼쳐봅시다. What do you think of it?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우리 방금 공부했죠. A health club? Health club? I think it's 따분하다고 생각해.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Boring.
I think it's boring. 맞아요. I think it's boring. 그러면 오늘 해석 보세요. 그러면 어떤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니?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이번은 의문사로 어떤 동아리가 되겠네요. 뭐라고 쓸까요? 어떤 동아리?
What?
What?
Which
아.
Which club?
club? 그렇죠. Which club? 어떤 동아리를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넌 which club do you want? 그 다음에 오케이.
Join.
Join. 끝입니까?
아니요.
이렇게 쓰면 돼요?
아니요.
네, 저기 join 앞에 뭐 있어요?
One,
아, 뭐가 있어야 되지 않아요?
To join.
그렇죠. Want. 그렇죠. Want 뒤에는 누가 필요합니까?
two.
To가 필요하죠. Want to join이죠. 요거 인지하세요. Want 나왔네. 그럼 누구 필요해요? To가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잠깐만요. 꺼야 됩니다. 카톡 좀 꺼야 되네.
부럽네요.
시끄러워요. 부럽다고? 아니야, 부러워하지 마. 오늘만큼 부러워하지 마. 오늘 선거 날이라. 아, 진짜 시끄러워 죽을 것 같아, 진짜.
아, 저 인페이스한테 메시지 와요.
아.
진짜 그 영암 군수
나는 이유도, 난 제주도에서 연락이 와. 너 진짜 미치겠어.
제주도.
제주도에서 연락이 와. 뭐, 환장하겠어. 2번 들어갑니다. 2번. 마술 동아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우리 뭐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영어로 쓸 수 있죠. 뭐였습니까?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the Magic Club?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I think it's the right club for me. I think 나는 생각해. It's the right club. 그것은 올바른 클럽, 적절한, 적당한, 뭐 나한테 적당한, 맞는 동아리라고 생각해. For me 썼죠. 나에게. 이런 것도 사실은 기억해 주는 게 좋긴 합니다. 예, 나에게 좋은 동아리인 것 같아. I want to learn. Want 나왔으니까 뒤에 to 나왔죠. I want to learn many interesting. 나는 많은 재미있는 뭐 배우고 싶어?
마술?
마술 영어로 뭡니까? 그렇죠.
매직.
magic이죠.
Interesting magic. S 써야 되나? 잠깐만.
안 써도
아니다. 야, 여기 매직이 아니라 나 여기 다 방금 이거 지금 옆에 펴놓고 같이 보고 있는데 매직이란 대신에 트릭을 썼네. 기술들이라는 의미죠. 사실 너 속임수. 트릭.
나 시험 볼 때 어떤 거 쓰냐?
그 다음에 tricks가 돼야 되죠. 그렇죠. 이상하더라.
Tricks
Tricks가 돼야 되죠. Many가 있으니까. 그냥 매직 쓰면 이상하더라고. 나도 그냥 매직 쓸 뻔했어. Interesting tricks. S 있어야 돼요. 트릭은 원래 속임수란 뜻이죠.
네.
그렇죠. 근데 마술이니까 마술이 트릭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나도 가입할 거야. 첫 번째 모임은 언제니? 라고 물어봅니다. I will join it too. 나도 가입할 거야. 언제? 이건 when 아니야? 그냥 단순하게?
네.
그렇죠. When is the first meeting? 언제가 첫 번째 모임이니? 라고 했더니 그랬더니 next Wednesday. 다음 주 목요일이야. 그 다음에 첫 번째 모임이 몹시 기다려져. 안다 우리 그치? I can't wait for.
Wait for.
그렇지. I can't wait for the first meeting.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초록 정원 동아리에 함께 가입하자. 이런 게 있냐?
몰라.
초록 정원 동아리. 학교에 원예부 있냐 혹시?
뭐야?
학교 동아리 있잖아.
원
원예부.
있지 않아?
원예부가 뭔데?
원예부. 꽃 기르는데.
그 막
꽃 기르는 친구들.
있어? 옛날 남양초 다닐 때 있었던 것 같아.
있냐?
그러던데.
예, 어쨌든 뭐뭐 하자입니다. 야, 뭐뭐 하자 영어로 쉽죠, 이건 뭐.
네.
뭐뭐 하자, let's죠, 그죠? 다들 아는. Let's go, 이거 let's죠. Let's join the Green Garden Club together. 그것을 때 어떻게 생각해? 그냥 쓰자, 이제. 뭐야?
뭐야?
What do you think of it?
두,
그것을 때 어떻게 생각하니? 오케이, 좋아. I like, 나는 채소 기르는 것을 좋아해 그랬습니다. I like, 뭘 써야 될까?
Grow,
그거
Grow는 자라다, 재배하답니다. 동사예요.
growing.
그러니
그러면은 재배하는 것이니까 to grow를 쓰든가 growing을 쓰든가 둘 중 하나입니다. 근데 한 칸이죠.
네.
뭘 써야 될까요?
Growing.
Growing을 써야 되죠. 동사 뒤에다가 ing를 붙이면요, 뭐뭐 하는 중인이라는 뜻이 되기도 하고 뭐뭐 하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했죠. 그래서 나는 채소를 기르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growing vegetables 이렇게 됐습니다. growing을 썼죠. 그래서 ing 형태인 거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입니다.
너 알고 있니? 나는 채소 먹는 것을 좋아해.
아유.
너 알고 있니?
Do you
뭘까? 이거 사실은 이거 되게 재밌는 회화 표현이에요. 너 그거 알아? 그냥 영어로 쓸 말이에요. You know what? 이란 표현이에요. You know what? 너 그거 알아? 너 그거 알아? I like eating vegetables. 난 채소 먹는 거 좋아해.
그리고 의문문
좀 웃기지 않냐? 한 명은 난 채소 기르는 걸 좋아해 그랬는데 한 명이 나 먹는 거 좋아해.
선생님, 저 의문문인데 주어가 맨 앞이에요?
뭐. 아, 이건 일상 회화 표현이에요, 그냥.
그게 뭔데요?
그냥 일상적으로 쓰는 회화 표현이에요. 문법이랑 아무 관계 없어요.
네.
예. You know what? 너 그거 알아? I like eating vegetables. 나는 채소 먹는 거 좋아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봅시다. 지금 당장 그 동아리에 가입하자. Right now가 지금 당장이죠. 그러면 뭡니까? 가입하자.
join?
Join.
Let's join 하면 되겠죠.
Let's join.
Let's join the club right now. 지금 당장 동아리에 가입하자. We can, 우리는 파티를 할 수 있어. 파티를 하다? Have a party 라고 표현합니다. We can have a party with fresh vegetables. 우리는 신선한 채소로 파티를 할 수 있어. 그 다음 잠깐만, 매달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매달 영어로 볼까요?
Every month.
오케이, every month죠. 다시 읽어봅시다. I like eating vegetables. 난 채소 먹는 거 좋아해. Let's join the club right now. 지금 당장 동아리에 가입하자. We can have a party. 우리는 파티를 가질 수 있어. With fresh vegetables. 신선한 채소를 가지고. Every month. 매달. 오케이 됐습니다. Great. 멋진데. The first party. 첫 번째 파티는 언제래? 4월 30일이야. April 30. 어? 다 나왔는데? 그럼 뭐가 빠진 거야?
전치사.
전치사.
오, 그렇지. 4월 30일은 하루죠.
네.
네.
하루 앞에 쓰인 전치사 뭐인지 기억합니까?
On.
On.
On 맞아요. 전치사. 이거 이 얘기였죠. 하루를 기준으로 합니다. 하루보다 짧을 때는 at을 쓰죠.
네.
하루보다 길 때는요.
In.
in을 쓰죠. 그렇죠. 하루보다 짧을 때는 at, 하루보다 길 때는 in. 아침, 저녁, 점심, 아침, 점심, 저녁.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 얘네 셋만 예외고 나머지는 at night, 밤에 라는 식으로 짧을 때는 at, 길 때는 in이었습니다. 여기서는 단 하루니까 딱 가운데 끼는 거죠. 하루니까 on을 썼어요. The first party is on April 30. 예. 나는 파티가 몹시 기다려져. 어떻게 뭐라 그럴까요?
Can't wait for.
오케이, I can't wait for. 다른 건 몰라도 can't wait for하고 what do you think of는 이제 확실히 알겠네요. 그렇죠? I can't wait for the party 였습니다. 그 다음 speak up 보도록 할게요.
Speak up. 뭐냐 이거? 이 다이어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Look. 뭐야? 그냥 펴 쳐봅시다. What do you think of this diary? 그랬더니 its cover is cool. 그것의 커버는 멋져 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은 민준이에게 좋겠어. 민준이 잘 어울릴 것 같아. I think, 잠깐만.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냥 I think it's good for 민준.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민준이에게 좋겠어. Yes, he will like it a lot. 그는 그걸 많이 좋아할 거야. 나는 그의 생일 파티가 몹시 기다려져. I can't wait for his birthday party 정도였습니다. 실제 여러분들 학교 시험 문제 낼 때 선생님들이 귀찮으면 딱 이런 거 갖다 쓰는 거죠, 그냥. 그렇죠. 이 정도 딱 갖다 쓰는 거죠. 다 나왔잖아. 그렇잖아.
네.
한 번에 다 물어볼 수 있죠. 서술형 시험 문제가 나온다고 해도요, 충분히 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정도는 반드시 기억해 줍시다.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Real life scene입니다. 예, 잠깐 쉬었다 할게요.
네?
잠깐 쉬었다 할게요.
네.